오늘도 식단을 챙기면서 시작되는 하루. 살짝 늦어서 빠르게 준비해 보겠습니다. 도시락도 쌌고 아침에 프로틴이랑 사과, 블루베리 먹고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장기 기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미친놈, 멍청한 놈.
만약에 내가 불의의 사고로 교통사고를 당해서 뒤지면은 장기기증 신청할 수도 있잖아.
바보 같은 소리 아침부터 하고 있어.
왜? 늙어서 그냥 잘 죽으면 상관없는데 나 장기기증 신청하려고. 어때? 말했다. 통보야.
뭐 이런 소리.
왜?
그럼 뭐 장기기증 뭐 준다디?
뭘 줘? 장기기증하면 돈 주면은 누구나 다 하겠지, 어린애들이. 엄마, 요새 장기가 없대. 뭐 난 죽진 않을 거지만 혹시 모르잖아. 만약에 내 심장을 누가 이식받아가지고 그 사람이 나처럼 살 수도 있는 거지.
너같이 살면 안 되지.
나 왜 내 삶이 어때서 나같이 살면 안 된다고 해? 어이가 없네. 일단 나 출근해야 되니까 바이 엄마.
야.
월요일이다, 월요일이다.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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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들아, 오랜만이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야, 16번 창훈이. 호르 정리를 해봅시다. 더운 여름에는 물을 많이 마셔줘야 됩니다. 또루루루루루.
안 내면 술래, 안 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야! <laughs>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오피스텔은 살기 힘들구나. 오늘도 너무 덥다.
감사합니다. 앞쪽 문이 열립니다.
제 휴식 장소가 금지가 당해서 오토바이에서 간식 겸 식사를 해보겠습니다. 다시 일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와우! 와, 매 월요일부터 이게 뭔 비바람이여. 샤워하러 가야 되는데, 아, 내 발, 아, 호짜. 편지구분 끝. 왔다, 많다. 여기 전화 왔었던 적 있거든요. 나다. <laughs> 머리 길었을 때. <laughs> 아, 당찬 포부인데 절대 가당치도 않은 포부종. <laughs> 아, 휴지 챙겨오는 걸 까먹었다. 그래도 퇴근. 아, 왜 퇴근하니까 비가 올까? 짜증나네. 건전한 헬스클럽에 와줍니다. 어깨가 아주 맛있게 먹은 것 같아. 후면, 오, 좋았다. 이제 런닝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흔들흔들. 밑에 쪽으로 뛰어봅시다. 그럼 오늘도 파이팅! 날씨 좋다. 비가 와서 다리를 막아놨나봐요. 나의 열정으로다가 이거를 막아야 되는데. <laughs> 뭐래? 저녁은 간장계란 표고버섯 볶음밥? 어쨌든 그리고 내일 가져갈 고구마도 감자에 싹이 나서 제거하고 오븐에 미리 구워 놓겠습니다. 이렇게 손질을 끝내고 오븐으로 가겠습니다. 230도로 일단 15분을 돌려줍니다. 짜짜라짜라짜라짜.
이따 봐요. 누나가 쓰고 저한테 짬 처리하고 갔죠? 올리브유를 살짝 두르고, 살짝이 아닌 것 같네요. 물을 살짝 넣고 참기름 어딨지? 요리하다가 용량이 없어서 핸드폰이 꺼져서 버섯이 타버렸네요. 마지막에 참기름을 살짝 넣어주고
그 막 코로나 환자가 너무 많이 나와버렸어.
물을 살짝 넣고 그리고 가운데 계란뿅. 나는 계란 2개 뿅. 마지막으로 깨를 살짝 완성. 구름 닭가슴살 먹고 싶어서 그래? 너 먹으면 또 눈물 흘리잖아. 안 돼요. 야, 얍얍얍.
마스크 이중으로 했네.
야!
왜?
얼른 먹으려고.
오일 먹어도 되나?
맛있는데? 그러면 안 돼. 마지막 한 입. 밥 먹고 바로 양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편집해야지. 저는 편집을 하느라 책을 못 읽어서 책 좀 읽다가 오늘 하루를 끝내겠습니다. 그럼 안녕.